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보통 누군가를 바꾸고 싶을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뭐죠? 네, 바로 비판이죠. 그건 틀렸어. 이렇게 해야지 하고 말이에요. 그런데요, 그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오늘 그 쓸모없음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어떠세요? 이 문장? 좀 도발적이죠? 이 말은 비판이라는 게 사실 얼마나 쉬운 선택인지, 그리고 우리가 그 효과에 대해 얼마나 크게 착각하고 있는지를 그냥 정확하게 콕 짚어주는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그럴까요?
비판이 왜 쓸모없는지를 이해하려면요, 아주 극단적인 사례부터 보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를 절대로 비난하지 않았던 사람들 말이죠. 심지어 역사상 최악의 범죄자들조차 자기 자신을 어떻게 바라봤을까요?
첫 번째 인물은 쌍권총 크롤리라는 사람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좀 무시무시하죠? 이 사람이 경찰관까지 살해하는 등 정말 무자비한 범죄로 사회에 큰 충격을 줬거든요. 과연 그는 자기 행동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정말 놀랍게도요, 그의 마지막 말은 후회나 반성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죽는 그 순간까지도 자기는 그냥 정당방위를 한 거라고, 자기가 오히려 피해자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자신의 행동과 자기 인식 사이에 정말 엄청난 괴리가 있었던 거죠.
자, 다음 인물도 만만치 않습니다. 바로 알카포네. 시카고를 공포에 떨게 했던 그 유명한 갱단의 두목이죠. 이 사람은 또 스스로를 어떻게 평가했을까요? 카포네도 똑같았어요. 자기가 무슨 악당이냐 하는 거죠. 자기는 그냥 사람들한테 소소한 즐거움을 주려고 인생을 바쳤는데 돌아오는 건 욕밖에 없었다. 이렇게 억울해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까지 악명 높은 범죄자들도 스스로를 탓하지 않는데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보통 사람들을 비판한다고 해서 그게 먹힐까요? 그 사람들이 아, 내가 잘못했구나 하고 순순히 받아들일까요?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사람은 자기가 무슨 짓을 했던 간에 거의 절대로 스스로를 탓하지 않아요. 실제로 그 유명한 싱싱 교도소장도 그랬대요. 흉악범 중에 자기가 나쁜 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다들 자기를 정당화하려는 본능이 엄청나게 강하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인간의 본성을 정말 깊이 뼈저리게 이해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네, 바로 오늘 이야기의 진짜 주인공, 에이브러햄 링컨입니다. 사실 링컨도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에요. 그도 한때는 비판의 유혹에 아주 심하게 흔들렸는데 어떤 값비싼 경험을 통해 그게 얼마나 쓸모없는 짓인지 깨닫게 된 거죠.
배경은 이렇습니다. 남북전쟁이 한창이던 때 정말 전쟁의 운명을 가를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옵니다. 게티즈버그 전투에서 크게 패한 남부군이 후퇴하다가 갑자기 불어난 강물에 길이 막혀서 꼼짝 못하게 된 거예요. 이건 뭐 전쟁을 그냥 끝내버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죠. 그런데 북부군의 미드 장군이 공격을 망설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링컨은 정말 머리끝까지 화가 났습니다. 눈앞에서 다 잡은 승리를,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구할 수 있었던 기회를 그냥 날려버린 거잖아요. 그는 도저히 미드 장군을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링컨은 그 분노와 실망을 가득 담아서 아주 신랄한 편지를 씁니다. 와, 이 문장들에서 링컨의 그 격한 감정이 막 느껴지지 않으세요? 이 편지로 미드 장군을 아주 호되게 질책하려고 했던 거죠.
그런데요, 이 이야기의 진짜 핵심, 진짜 교훈은 바로 다음에 나옵니다. 바로 이 편지의 운명에 관한 이야기죠.
자, 여러분이 미드 장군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최고 사령관인 대통령한테 이렇게 어마어마한 비난이 담긴 편지를 받았다면 어땠을 것 같으세요? 막 자기를 변호했을까요? 아니면 화가 나서 사표를 냈을까요?
정답은 아무 반응도 보이지 않았다입니다. 왜냐고요? 링컨이 이 편지를 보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 편지는 나중에 링컨이 죽고 나서야 그의 서류함에서 발견됐습니다. 링컨은 왜 마음을 바꿨을까요? 아마 들끓는 분노를 가라앉히고 미드 장군의 입장이 되어본 거겠죠. 그래, 조용한 백악관에서 명령 내리는 건 쉽지. 하지만 미드는 그 끔찍한 전투의 현장을 바로 눈앞에서 봤어. 어쩌면 나라도 망설였을지 몰라. 그리고 이런 생각도 했을 겁니다. 이 편지를 보내면 내 속은 시원하겠지. 근데 그게 다야. 미드는 자기를 변명하려 들 거고 나를 원망하게 될 거야. 결국 이 비난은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아. 순간의 감정 해소보다 더 큰 그림을 본 거죠. 이게 바로 링컨의 위대함입니다.
자, 링컨의 이 일화는요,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 삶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교훈을 줍니다. 비판이 안 된다면 우리는 대신 뭘 선택해야 할까요?
보세요. 비판은 상대를 딱 방어적으로 만들고 속으로는 원망하게 만들 뿐입니다. 관계는 나빠지고 어떤 긍정적인 변화도 기대하기 힘들죠. 하지만 반대로 링컨이 미드 장군에게 했던 것처럼 상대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어떻게 될까요? 거기서부터 공감과 관용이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꼭 기억해야 돼요. 인간은요, 논리의 동물이 아니라 감정의 동물이라는 거. 우리 모두는 편견으로 가득하고 자존심과 허영심으로 움직입니다. 이건 뭐 알카포네나 크롤리 같은 사람들만 그런 게 아니라 바로 우리 모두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비판이라는 건 상대의 그 자존심이라는 화약고에 불을 붙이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결론은 아주 명확해집니다. 다른 사람을 뜯어 고치려고 애쓰는 건 대부분 실패로 끝나요. 하지만 나 자신을 바꾸는 건 어떨까요? 그건 훨씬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진짜 신기한 건 뭔지 아세요? 내가 변하면 내가 다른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바뀌고 그게 결국 그 사람들의 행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모든 변화의 시작은 결국 나 자신한테 있다는 거죠.
자, 오늘 우리는 크롤리와 알카포네를 보면서 인간이 얼마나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존재인지 그 냉정한 사실을 봤습니다. 그리고 링컨을 통해서 그 사실을 이해하는 게 얼마나 강력한 지혜가 되는지도 배웠죠. 그러니까 앞으로 누군가를 막 비판하고 싶어질 때 딱 1초만 멈춰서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링컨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상대의 자존심이라는 화약고에 불을 붙이는 쉬운 길을 갈 것인가? 아니면 상대를 이해하고 나를 돌아보는 조금은 어려운 길을 택해서 진짜 변화를 만들어낼 것인가? 그 선택에 모든 게 달려있을지도 모릅니다.